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약정보를 알기 쉽게 전달해드릴 두둥실팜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러분 영양제 한 가지쯤 다 드시고 계시죠? 여러분들이 지금 복용하고 계신 영양제 언제 어떻게 복용하시면 더 좋을지 영양제 복용 시간과 주의하셔야 될 점 한번 준비해 보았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빨리 시작해 보실까요? 비타민 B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비타민 B군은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을 돌리는 원료로 많이 쓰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낮에 복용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에 복용을 하시게 되시면 신진대사를 잘 시간에 원활하게 하기 때문에 숙면을 취하는데 어려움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낮 시간 동안에 복용을 해주시고, 그리고 비타민 B군의 흔한 부작용이 위장장애입니다. 식후에 복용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루테인 설명드릴 건데요. 루테인은 지용성이기 때문에 기름진 식사 하신 후에 복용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낮에 우리 눈에 자외선과 같은 손상될 수 있는 자극들이 많이 오게 되거든요. 이런 이유 때문에 낮에 복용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코엔자임 Q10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요? 코엔자임 Q10도 지용성이기 때문에 기름진 식사 하신 후에 복용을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항산화 물질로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낮에 복용하시는 것이 좋은데 코엔자임 Q10이 최근 숙면을 어렵게 할 수 있는 성분이라고 해서 너무 늦은 밤에 복용하시지 않도록 낮에 복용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비타민 A, D, E, K는 지용성이기 때문에 식후에 복용하시는 것이 좋고요. 요즘 많이들 복용하시는 비타민 D의 경우 식사를 안 하고 복용하시면 흡수율이 훨씬 많이 떨어지니까요. 식사 꼭 하시고 복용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철분제. 철분제는 기본적으로 식전에 복용하시는 것이 흡수율이 높은데요. 다만 철분제가 흔하게 가지고 있는 부작용이 위장장애죠. 위장장애를 겪고 계시거나 아니면 위장이 평소에 약하신 분들은 식후에 복용하시도록 권장드리고 있고요. 오렌지 주스나 비타민C와 같이 복용하실 경우 흡수율이 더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우유나 홍차나 녹차, 커피랑 같이 복용하실 경우 철분제의 흡수가 떨어지니까 좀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유산균은 위산에 의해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로 아침 공복에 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공복에 복용해 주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C의 흔한 부작용이 위장장애예요. 그래서 식후에 복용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요즘 비타민C 1000mg 이상 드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한꺼번에 드시는 것보다는 나눠서 드시는 게 위장장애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그네슘은 근육과 신경을 이렇게 이완시켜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녁으로 복용을 미루시는 것이 좋고요. 마그네슘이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같은 호르몬 생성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밤에 복용하시는 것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메가3, 지용성이거든요. 몸에 좋은 기름이라고 이해하시면 쉬운데요. 그렇기 때문에 기름진 식사하실 수 있는 시간대에 택하셔서 식후에 바로 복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첫 번째 정리로는 식전, 식후로 나눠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낮에 복용하시면 좋을 성분들, 밤에 복용하시면 좋을 성분들 이렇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식전에 복용하면 좋으실 성분들은 위장장애가 없으신 분들에 한해서 철분제, 그리고 유산균 제제 식전에 복용하시면 좋고요. 식후에 복용하시면 좋은 것들은 비타민 B군, 비타민 A, D, E, K와 같은 지용성 비타민들, 그리고 루테인, 코큐텐, 오메가3, 비타민C, 마그네슘 이렇게는 식후에 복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나눠볼게요. 낮과 밤으로 나눠볼 건데요. 낮에 복용하시면 좋을 성분들은 비타민 B군, 그리고 루테인, 코큐텐, 철분제, 유산균은 낮에, 그리고 오전 시간대에 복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밤에 복용하면 좋을 성분은 마그네슘이 있죠. 이 마그네슘뿐 아니라 요즘 수면에 도움이 되는 건강기능식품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주로 비타민 B6나 마그네슘이나 또는 테아닌 성분이 들어있죠. 이런 경우에 자기 전에 복용하시도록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드시고 계신 영양제에 더더욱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언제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한번 설명드려 보았는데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을까요? 한번 체크하셔서 다시 한번 복용 스케줄 짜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같은 제품도 더 좋은 효과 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